산막스쿨, 산막스쿨 하니까 궁금하시죠? 설명은 나중에 들으시고 우선 저와 함께 보시겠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보시는 것만 같겠습니까? 함께 보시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무해지지에 오신 것을 정말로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제가 환영사를 하고 사람들의 소개가 끝나면 이런 흥겨운 자리가 마련됩니다. 아르스김, 정말로 아주 탁월한 아티스트입니다. 색소폰을 비롯한 각종 악기도 잘 다루고 또 탱고에는 거의 1인자입니다. 그 다음에 또 이 카운터 테너 노래도 잘 부르고 저와 함께 공연도 했고 제가 또 아르스킴의 무대에 서기도 했습니다. 이종훈 교장 선생님의 자작시입니다. 당신의 그 아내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정말 눈물 없이 들을 수 있는 감동적인 그런 시였습니다.
예, 근무하고 있습니다.
다 실지는 못했지만 오신 분들이 자신의 하는 일과 자신에 대해서 소개하고 또 이 자리에 오게 된 배경과 감회를 이야기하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올바르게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위주로 모이는데 저는 여기 꼭 왔으면 좋겠다 해서 그냥 어거지로 두 번째로 또 왔습니다.
강원연구원의 김석중 박사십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제 강원연구원이라는 데가 이제 강원도와 관련된 부분을 사실은 전체적으로 기획도 하고 뭐 정책도 만들고 하는 데인데 이런 곳에서 이런 좋은 일을 하는데 저희가 모르고 있다라는 게 좀 사실은.
많이 좀 놀랬었거든요.
정말로 다양한 분들이 많이 오십니다. 젊은 스타트업 벤처기업가, 그 다음에 저와 비슷한 기업인들, 학생들, 사업가들, 그 다음에 연구소 직원들, 또 관직에 계신 분들, 정말로 참 다양한 산막스쿨입니다.
다양한 분들이 이런 자리에 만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개인적으로 영광스럽고 또 그냥.
젊은이들 노래는 아무래도 저희들과 다르죠. 신나는 또 음악이 있습니다. 이 밖에도 정말로 많은 분들이 계시지만 여러 가지 그 상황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제가 한번 산막스쿨을 다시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산막스쿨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셨습니다. 산막스쿨, 산막스쿨 하니까 모두들 뭐 하는 곳이냐 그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다양한 삶과 꿈이 함께 어우러지며 지금까지도 잘 살아오셨지만 지금부턴 더 잘 살아야겠다는 각오 하나로 충분한 학교.
누구든 선생님이 되고 누구든 학생이 돼서 삼인행필유아사의 교훈을 되새기는 곳. 무엇이든 과목이 되고 형식도 체계도 없고 시도 때도 그리고 순서도 없지만 무경계의 질서가 살아있는 학교. 일조지환으로 일희일비하지 말고 묵직한 종신지우 하나쯤 가슴속에 품고 살자는 학교. 시작은 미약하지만 그 꿈은 창대하리라 그렇게 믿으며 날이 갈수록 진화하는 산막스쿨입니다. 아무리 말로 설명해도 한번 보시는 것만 같겠습니까? 산막도우미 소명섭 대표의 말처럼 시가 있고 노래와 춤과 이야기가 있고 그리고 따뜻한 교감이 있는 곳, 모두가 자신이 주인이요 반짝이는 별이었던 곳. 어쨌든 지난 십수년 동안 산막에 다녀가신 분들이 어언 2,000여 분이 되시는 것 같습니다. 이름하여 시도 때도 없고 과목도 없고 누구나 선생이 되고 누구나 학생이 되는 산막스쿨이라 합니다만 거창할 것도 없고 그렇다고 초라하거나 남루하지도 않은 그냥 의미 있는 인생 학교입니다. 때로는 서너 분이, 많게는 50여 분이나 함께 오셔 하룻밤 좋은 말씀도 듣고 자신의 얘기도 하고 공부도 하고 밥도 먹고 놀기도 하는 곳입니다. 산막스쿨은 오픈스쿨입니다. 누구나 저희 산막스쿨의 취지에 동감하시고 또 기회가 되시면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